예, 특이한 집들이 있습니다. 구멍이 엄청 많아요. 완전 아파트 같아요, 아파트. 아, 끝날 뻔했는데 지금 옆에도 끝없이 있, 이어져 있습니다. 지금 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지구를 여행 중인 지구인입니다. 오늘은 바르지아로 가보겠습니다.
어, 멀미 나요.
아, 지금 여기 바르데들, 아, 바르드지아에 있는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요. 근데 타면 인간 일라인데 타려고 하는데 오, 오, 씨. 개구멍 있어. 와, 대박이다, 여기. 아, 엄청 좁아요, 여기. 완전 좁습니다. 아, 카메라가 아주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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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여기 되게 허, 엄청 좁아요. 여기 막으면은 아무도 못 들어오겠네. 아, 엄청 깜깜하네. 어, 개미굴처럼 이렇게 방들이 있네요. 여기 한 분이 꼈어요 지금. <laughs> 꼈어. 아유, 재밌다. 이 구멍 사이사이 빠져나가는 좁은 길을 타는 게 되게 재밌어요. 지금 가방 뒤에 저기가 지금 입구거든요. 오, 저 좁은 데를 이렇게 쭈르륵 다니고.
지금 길을 가지고 이상한 길로 가고 있습니다. 험난한. 아, 길을 이어지네, 씨. 아, 여기 또 파였어. 아, 이씨. 일광이 거의 좋네. 햇빛이 잘 들어. 어이, 계단도 있, 있어. 어, 진짜 이거 파, 어떻게 팠냐, 이거? 이게 사이드는 수로 같은 건가? 음, 근데 어디로 나가? 나갈 수가 없는데? 저희들의 막무가내 추측입니다. 지금 여기 벽에 까만 게 있고 구멍이 크게 뻥 뚫려 있는 거 보면 여기가 주방. 여기서 요리를 샥 하고 그다음에 저기 넓은 곳에서 밥을 먹는 것이 아닐까라는 어처구니없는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되게 누리끼리한 곳이네. 또 한 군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어우 낮아. 여기는 되게 낮고 바닥에 구멍들이 이렇게 쭉 있네요. 무슨 용도의 구멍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여기는 용도가 머리, 뭐가 있어 보이는데? 어, 여기 구멍 있네? 저기랑 연결돼 있는데? 서로 대화하려고 뚫어놓은 건가? 여기까지 뭘 이렇게 설치했지? 짚라인인가? <laughs> 아니겠지? 지금 돌을 다 가공해서 지금 만든 거거든요? 하나하나 어디서 이렇게 갖고 왔는지 쌓아서 이렇게 만든 거 보면 종교시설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옆에 고리 파인 돌이 있는데 저희가 추측하기로는 <laughs> 의자! 여기 다들 모여서 어, 밥을 먹고 회의를 하고 하는 의자가 아닐까 싶고요. 어, 여기는 좀 특이한 게 있어요. 밑에 보면 깊게 파있고 지금 도끼들이 토기 예, 원형이 있거든요. 토기들이 있다는 건 여기는 식료품들을 어, 보관하고 있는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여기 또 보면은 이제 구멍이 붕붕 파여 있고 큰 게 있거든요. 저는 이제 두, 두 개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빗물을 이렇게 받아서 물 쓰는 데냐, 아니면 이렇게 화장실이냐. 아, 아 이게 안 돼. 이거 가리지. 뒤로 넘어져. 이거 이거 빠지면 죽어. 일보다가 아, 하나 넘어지면 골로 갈 것 같아. 치우지도 못하고 어, 물이겠죠? 어, 빗물 받아는 저장소라고 어, 제 나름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아니 재밌어요. 이게, 이게 모양을 보고 이, 이때 용도가 뭘까 상상을 하는 게.
뭐지?
사진이 아닌가요? <laughs> 먹고 있는 동영상 찍으면 어떡해. 지금 여기는 종교시설입니다. 저희 아까 그 벽돌 쌓아올린 건축물 보고 종교시설하고 개소리를 떠들었는데 <laughs> 종교시설이 아닌 것 같고 거기는 그냥 팔각정 같은 거 쉬는 곳인 것 같아요. 진짜 종교시설은 지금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벽에 벽에 여기 종이 있고 여기 벽화들이 있고 일반 정교회 그 돌아다니면 성당들 있잖아요. 그 성당만 해요. 지금 엄청 크게 여기 안에 뚫려 있어요. 지금 지금 제가 카메라 사지 말라고 지금 안 찍었는데 저 옆으로 들어가면 정말 대박입니다. 안에 정말 대박이에요. 이제 이 안으로 아까 말했던 곳으로 지금 들어가 볼 겁니다. 이게 정말 대단한 곳이에요. 한번 따라와 주세요. 장난 아니에요. 딱 들어오면 이렇게 넓은 공간에 그 성물이라고 해야 되나? 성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초를 꽂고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예배드리는 곳이고 길이 두 개가 있는데 일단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쭉 가면
이런 이게 이게 자연적인 그게 아니죠. 그냥 인공적인 걸 한 거예요. 지금. 엄청 그 사람들의 신앙, 신앙.
야, 이게 물이 있어요. 지금 배관이 있어서 어, 배관으로 공급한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아닌 것 같아요. 원래부터 있, 있는 물이 있는 곳이에요. 지금 동굴 속에 물이 있으니까 엄청 주-, 이제 중요한 곳이 됐겠죠. 여기가. 저 물을 떠다 놓은 것 같아요. 이게 컵도 있고 해서 이거를 어, 샤워하라는 걸까? <laughs> 어우, 물 나와요, 나와요, 나와. 이게 뭔가 성수 같은 거일 거예요. 지금 뭐 하라고? 먹으라고? <laughs> 미쳤어? 나 죽. 한번 컵에 담아볼. 아, 컵 더러워. 컵, 컵에 한번 담아볼게요. 이게 먹어도 될지. 아이씨, 좀만 먹을게요. 아, 그냥 어, 물 마십니다. 이 절벽에서 물이 있다는 게 엄청 중요한 거죠. 지금 어, 지금 밑에서 안 끌고 와도 된다는 거죠. 이게 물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니까 이게 이제 종교시설을 들어왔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되돌아가서 저 오른쪽에 있는 길로 다시 한번 갈게요.
요 안쪽이 살짝 보이네요. 자세히 소심해서 <laughs> 제가 가까이는 못하겠는데 여기가 교회 안이에요. 지금 여기 보면 또 파여 있고 이 집 모양도 있네요. 여기서 또 기도드리고 하는 곳인 것 같아요. 넓은데 이게 계단을 타고 내려오고, 아, 지금 여기에도 또 되게 넓은 공간이 있어요. 어, 구멍도 뚫어놨네? 아까 못 봤는데 여기로
아까 밑으로 이어지는 데가 여기 같습니다.
아, 그런 계단을 타고 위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올라가면 오, 개미굴처럼 이렇게 통로가 계속 쭉 이어져 있어요 지금. 오, 통로가 쫙 이어져가지고 딱 오면 이게 여기 밑에 구멍이 있어요. 아까 밑에서 봤던 그 구멍 있죠? 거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볼땐 여기서 뭘 이렇게 물건을 주고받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아까 갔던 곳에서 다시 직진하는 길로 여기 올라 또 힘차게 어, 다 올라왔어요. 이게 어, 이게 또 굴이 넓은 공간이 나와 있고 굴이 두 개가 있네요. 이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밖에 보고 있는 아, 공간이 있고요. 구멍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옆집으로 이동하는 길이 또 나옵니다. 아, 이게 앞으로 쭉 이어지게 돼 있네요. 옆으로 또 해서 쭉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저 참고로 고소공포증 있어요. 이 지금 살짝 살짝 무서워요. 살짝 힘듭니다. 동굴 아까 잠깐 올라갔다 내려왔고요. 동굴이 아니다. <laughs> 위, 윗집 계단 윗집을 잠깐 올라갔다 내려왔고요. 여기는 지금 미팅홀입니다. 여기서 앉아가지고 회의를 하고 밥을 먹고 하겠죠. 어, 어, 제 이렇게 여기서 술래잡기 하면은 죽어날 것 같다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절벽에 구멍이 몇 개 뽕뽕뽕뽕 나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여기 막상 돌아다니니까 엄청 큰 마을이에요. 여기는 어디지? 오씨, 오, 여기 큰 공간이 있네요. 우와.
엄청 쭉 길게 이어진 계단이 내려와 있어요. 이제 다 밑으로 내려가는 길인 것 같은데, 어우씨 무서워. 옆에 또랑이 파여 있습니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 아! 무서워! 무섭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아, 이, 여기 그 집인가 보다. 아, 아, 여기도 종교시설 기도드리는 데네. 이 중간중간에 저 산반에 아, 지금 내려가고 있는 계단입니다. 이것도 이쪽 계단도 다 바위를 깎아서 지금 완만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다 그 막 절벽을 깎아서 지금 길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절벽을 타고 이렇게 계단을 내려가게 되는데, 아, 급경사야. 아씨. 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근데 이거 대단하다, 이거 진짜. 옛날에는 여기가 입구였을 것 같아. 처음 시작했던 데가 없었을 것 같고, 여기, 왜냐면은 여기는 뭐 하나 딱 막아버리면 끝이잖아. 음. 누가 쳐들어올 때 여기 가, 여기 길만 딱 막아버리면 못 들어올 것 같은데? 멀리서 봤을 때는 저 건물에 구멍이 뽕뽕 나 있는 신기한 해상도였거든요. 근데 이게 관광, 이게 한번 관광을 해보니까 엄청 큰 마을이에요. 지금 두 시간 이상이어야 이상이어야 될 것 같아요. 제대로 보려면 진짜 정말 대단한 그 신앙심이 아니면 만들어낼 수 없을 것 같다. 되게 가파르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다리가 불편하고 아프고 그러면 여기가 관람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와서 이런 세계문화유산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꼭 와서 보세요. 네, 이상 바르즈 <laughs> 아이고 바로 바르드지아의 관람을 마치겠습니다. 지구인의 조지아 바르 아 안되네, 바르드지아.